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아스팔트와 나무의 마찰이 궁금해진다. 이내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토보관. 매끈한 아스팔트의 표면이 토보관의 역사를 보여준다. 에 하나 같이 즐거운 표정들 <laughs> 노인과 바다의 작가 헤밍웨이는 그의 인생 중 겪은 가장 짜릿한 경험이 포보 가을타는 것이었다고 한다 <laughs> 도보관의 평균 속도는 시속 20km 정도. 빨리 달리면 시속 40km가 넘는다. 도보관이 지나는 길은 썰매 전용 도로가 아니다. 사람도 차도 함께 이용하는 도로. 자동차가 토보가을 추월하는 아찔한 모습이지만 관광객들의 표정은 즐겁기만하다. <목소리> 첫 번째 만나는 사거리. 자동차가 급정차를 하고 토보가은 주저 없이 미끄러져 내려간다. 이 길에선 토보관이 우선이다. 자동차와 토보관이 같이 다니는 길이지만 관광객들을 태운 토보관을 우선하는 것이 이곳의 불문율이다. 약 2km에 달하는 경사길을 내려오는데 걸리는 시간은 10분 정도. 도착지에서 관광객들을 맞는 것은 기념사진을 팔려는 사람들. 10분 사이에 토보관을 타는 모습이 기념사진으로 판매된다. 음, a yeah. it's, it's a m a z i Yeah. The, the toboggan, toboggan starts a long time ago to mm -hmm. it's for a, a long time ago. Is it yes, is for the carrots, potatoes. One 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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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dangerous. One mm. driver. Oh, very a dangerous. dangerous. Man, yes, no. uh, pff, no good. The control, the but the control. Two men, no problems. 150년 전, 산위의 농산물들을 운반하기 위해 시작한 나무썰매 토보관은 어느덧 마데이라의 대표적인 관광 상품이 됐다.